징코빌로바는 은행 나무잎에서 추출된 식물성 성분으로 기억력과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는 특별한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뇌의 혈류를 개선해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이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저하되는 기억력을 유지하거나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노화 방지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징코빌로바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혈액 농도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사람들에게 유용합니다. 또한 신경보호 효과가 있어 스트레스를 줄이고 신경계의 기능을 지원합니다. 항산화 효과 역시 징코빌로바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이 성분은 세포를 자유 라디칼로부터 보호하며 이는 노화를 늦추고 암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눈의 피로감을 완화하고 시력 관련 문제를 개선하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장시간 디지털 기기에 노출된 현대인들에게 적합합니다. 징코빌로바는 주로 보충제 형태로 제공되며 캡슐, 정제, 액상 또는 차 형태로 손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백이십에서 이백사십 밀리그램 정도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과도하게 섭취하면 위장장애, 두통, 알레르기 반응 등이 나타날 수 있으니 권장량을 초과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징코빌로바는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으므로 항응고제와 같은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또한 임신 중이거나 특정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도 복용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징코빌로바는 기억력 향상, 혈행 개선, 항산화 효과까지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하며 균형 잡힌 복용으로 우리의 웰빙을 지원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위해 징코빌로바를 활용해보세요. 건강을 지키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